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협곡 탈출 1일차. 안녕하세요. 제가 협곡 탈출 <laughs> 처음이라 가지고 일단 츄!
제 게임 캐릭터예요, 여러분들.
나 제 플레이어예요?
츄 솔직히 쪽팔려서 도망가고 싶다 이응지읒.
나 멘탈 나간 것 같아. <laughs> 나 드립이 안 나와.
아리 신스킨 50만원인데 이 코스프레는 얼마야?
다 해서 한 30 정도 든 것 같아요.
왜 이러지?
나를 얼굴로 인식 안 하는 거 아니야? 나 다시 협곡 가고 싶어.
아, 안 돼, 안 돼.
난 다시 협곡 갈래.
절대 돌아갈 수 없어, 안 돼.
나 너무 힘들어.
안 돼, 안 돼.
나 그냥 거기서 하던 매혹질이나 할래.
거기는 자꾸 죽잖아. 여기선 죽을 수가 없단 말이야.
오, 근데 물짜장.
여기 뭐가 많아요. 이게
물짜장? 아, 먹고 싶은 거 다 시켜. 나 협곡 친구들이 돈 많이 줬어. 인간세계 탈출한다고 하니까 돈 많이 줬어.
많이 미니언 많이 잡았나 보다. 근데 짜장면이란 걸 먹어봤어요?
아니요? 아니요?
안 먹어봤어요? 네네. 여기 와서 제일 가장 먼저 먹은 게 뭐예요? 용? <laughs> 이게 뭔지 알아요? 이 건물이?
저 학교같이 생겼는데?
어? 학교가 뭔지 알아요?
그럼요. 나 쓰는 애들이 다 학교 다니면서 학교 째고 나 쓰고, 학교 가야 되는데 안 가고 나 쓰고, 학교 끝나고 와서 나 쓰고 막 그러니까 다 알지.
그럼 아리는 집이 어디예요?
나 협곡 그냥 길바닥, 협곡 길바닥 어딘가.
길바닥? 이건 뭐예요?
어? 이거? 이거 가끔 우리 애들이 나한테 좀 매혹당하면 많이 쓰는 거. 근데 얘는 좀 너무 거칠다. 이거 원래 부드러워야 돼.
우리 아리가 나이가 너무 많아요.
거칠다.
너무 힘들어요.
나 근데 나 인간세계에서 상처받았어.
왜 상처받았어?
나 사람들이 너무 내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가지고 나는 다 나한테 달려와서 사인해달라고 할 줄 알았거든?
왜? 어, 아니지.
사진 찍어달라고 하고.
거기 있던 사람이 나오니까 약간 신기한 거지.
근데 다 나 이상하게 쳐다보더라고. 다신 탈출 안 해.
야, 제발 저리 좀 비켜. 내 앞에 널 좀 지워. 되는 게 하나 없는 그즘 날엔 건들지 마. 내버려둬.
아, 또 예쁘다고 해주니까 나 좀 단순해가지고 또 기분 좋아지네. KDA R이 아니라서 별 기대 안 했는데 기대 이상이었다. 실물로 보니까 진짜 더 레전드지 않아요? 리아야? 아, 리아 협곡에 갇혔어요? 어떻게 이러고 밖을 돌아다니지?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. 우리 핑구 어서 오고. 풀 천재 아니었어? 아, 나는 그 주변을 안 봤어. 주변을 보면 걸어다닐 수 없었거든. 그리고 주변을 안 봐도 사람들이 다 핸드폰 들고 나를 이렇게 사진 찍고 막 이래가지고 인스타 스토리 엄청 많이 올라갔을걸? 홍대 아리 떴다고? 나는 주변을 안 보고 주변이 나를 봤어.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. 진짜 열심히 산다. 약간 이렇게 올라갔을 것 같아. 분위기 뭐긴 뭐야. 그냥 내가 존나 지쳤지 뭐. 아리 지쳤어. 아리 힘들어 오늘. 아리 인간세계 가서 개 털리고 왔어. 나 오늘 홍대 가서 진짜 사람들한테 BJK 아세요?
개월 정기구독 감사합니다.
다음 주 화요일 오셔가지고 4시 리아플 BJ 리아플 부탁한다고 나 다 매혹시키고 왔어. 어렵지 않아? 나 5만 명 올까봐 걱정돼. 공약을 제가 지금 생각한 게 일단 이제 차장은 그 이사님이 레오 돌보기 공약을 직원들한테 강력 추천을 하고 있다는 제가 제보를 받고, 제가 만약 차장이 되면 이제 레오를 돌보잖아요. 근데 반대로 밑직급 한 명 불러가지고 레오랑 나를 같이 돌봐달라고 하기. 레오랑 같이 분유도 한잔하고 레오 옆에서 먹으면 나도 아 이렇게 먹고. 근데 이게 뭐 날로 먹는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지만 <laughs> 여러분 역으로 생각하면 저도 뭐 레오처럼 하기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들. 오히려 돌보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. 근데 돌보는 건 좀 그냥 재미없을까봐 나도 같이 돌봐달라고 하는 거지. 나도 옹알이 할 거야. 분유 먹방 리뷰도 해줘. 분유 먹방. 오케이. 리뷰까지 나쁘지 않은데?